기후 변화로 지구의 종말이 다가오고 인류를 구할 방법은 새로운 행성을 찾아 이주하는 것. 파일럿 쿠퍼는 임무를 위해 떠나기 전까지 자신을 붙잡는 어린 딸을 두고 미지의 우주로 떠나게 됩니다. 과연 쿠퍼는 불가능해 보이는 임무를 완수하고 다시 딸을 마주할 수 있을까요? 시간이 지나도 인터스텔라가 명작으로 평가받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먼저 압도적인 영상미와 과학적 접근이 있습니다. 물리학자 킵손의 이론을 바탕으로 과학적으로 시뮬레이션된 블랙홀 가르강튀아의 놀라운 비주얼, 단순한 에스에프 영화가 아니라 현실적으로 인류가 겪을 수 있는 기후변화 문제와 우주 탐사의 난제들을 반영한 점이 명작으로 인정받는 이유입니다. 나아가 단순한 우주 탐사가 아닌 가족과 사랑에 대한 이야기라는 점이 특별합니다. 영화에서 아버지 쿠퍼는 딸 머피를 위해서, 딸의 세대를 위해서 희생하지만 정작 딸이 커가는 모습을 볼 수 없다는 현실 가족들의 아이러니를 다루며 많은 관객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과학적으로 가장 정교하면서도 감성적으로 가장 따뜻한 에스에프 영화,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영화 인터스텔라였습니다.